야, 이거 너를 만나니까 역시 날씨도 구질구질하고 좋다. 어?
형 옷처럼 구질구질하네요.
<laughs> 야.
어, 우리 주제.
오! 주제 김종국.
네.
들어가시죠. 네.
어?
준비했습니다, 제가.
야.
어우, 어디야,
아, 여기 들어가자고?
네. 옷 좀 봅시다, 옷 좀.
야, 이, 야.
어?
이야.
오, 주제.
멋지네.
아우, 정말 멋쟁이죠.
음, 예. 와.
아.
오늘 한번 형 해보고 싶었어요, 근데 쇼핑을.
당연하지. 어. 뭘. 아, 난 쇼핑 되게 심플한데.
그래서
안 하지.
저 공장 쪽까지. 그러니까 옷 만들어서 바로 나오는데 거기서.
어? 그거 있어. 옷을 하나 해서 한 삼십 장씩 똑같은 거를 찍어달라고 부탁하고 그래.
그러니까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렇게.
오, 오, 어떻게 알았어?
아, 형 또 보이는, 뭘 어떻게 알아요?
어.
이렇게 보이면 그건데.
<laughs> 아, 그래? 왜냐면 일단 다음 날에 고민이 없어지잖아. 뭔지 알아? 봐봐. 내가 세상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냥 일어나서 툭! 툭!
조용, 조용? 조용, 조용? 여기선 제가 짐에서의 형이에요. 알겠어요?
야.
형 좀 고쳐줘 봐라.
출근할 때 이러고 해요?
거의 초겨울까지는 저렇게 입고 다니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야, 너무 괜찮지 않냐? 봐봐.
아니, 잠깐만.
이게 출근 룩이야.
아니.
어, 왜? 난 이해가 안 가네. 이거 다 볼 때 그, 그 뮤직뱅크 가는 그 뮤직뱅크 출근길일걸?
미 어디요? 미 어디요? 뮤직뱅크? 형이
이게 내가 얘기할게. 이건 출근 룩이 아니고 정확하게 얘기할게. 이건 뭔지 알아? 남친 룩. 정확히 내 남자친구 중에 이렇게 입는 애들 되게 많다.
형이 먼저 한번 형 스타일의 형이 생각하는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룩 한번.
어, 어, 어. 어렵지 않아.
어렵지 않아, 어렵지 않아.
어.
아.
어, 혼자서?
남친 룩.
야, 근데 이렇게 뭐, 이렇게 착장이 이렇게 싹 돼 있기도 하다. <laughs> 이렇게 착장이 이렇게 싹 돼 있기도 하다. <laughs> 뭐 이렇게 착장이 다. 근데 요렇게 지금 다 입었는데 저 청모자 괜찮은 거야? 그지?
<clears throat> 여기 이제 아웃도어.
톤이 좋거든. 내가 볼 때 톤이 싹 좀 맞아. 발끝부터. 근데 갑자기 청모자? 뭐 괜찮아?
괜찮은데요?
그래서 나는
근데 형은 원톤 아니면 못 입어요?
아니면 아예 그냥 딱 확 다른 색을 쓰던지.
그냥 한번 골라주면 안 돼요? 제발 부탁인데.
아, 나 진짜 옷, 아, 패션, 아, 진짜 어떡하지? 아, 정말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어, 이런 건 좋은데? 통바지? 딱.
통바지라는 말을 쓰네요.
통바지, 통바지. 요거 좋다, 그지? 요런 느낌 좋아. 아우, 난 너, 어, 난 결정했는데? 이거?
예?
<laughs>
편한 바지.
매장이 이만큼이 남아있는데.
아니, 아니, 잠깐만. 일단은, 일단은 내가, 야, 근데 이 바지는 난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요거 좋다. 요거, 요거, 이게 정확히 내 스타일이야.
어, 어.
만약 긴 바지를 입어야 된다. 티를 어떡하지? 아씨. 야! 이거 좋다. 내 지금 착장 너무 예쁘지 않니? 진짜 너무 괜찮다.
여기 대봐봐요. 빼봐봐요. 대봐봐요. 빼봐봐요. 크로마키예요?
<laughs> 너무 멋있다. 너무 멋지지 않니?
오. 어.
음.
아.
너 우리 스타일리스트의 고충을 알겠지? 네가 상상하는 핏이 아닐 거야, 우재야. 아까 입어봤잖아. 이게 내가 골라놓은 게 더 나을 텐데 저거. 아, 일단 바지 한번 보자, 보자, 보자.
지금
어떻게 되지 바지?
약간, 그러니까 완전 백 퍼센트는 아닌데 workwear 느낌을 살짝 내고 싶었어요.
어? 워크예요.
Workwear.
어.
여기 이렇게 포켓들 있죠, 이렇게.
그러니까 우리 어.
이게 그냥 dressy한 셔츠가 아니라 약간 캐주얼하게 좀 가미된
음. 어.
음, 예쁘다.
아메리칸 캐주얼에 가까운 그런 느낌의 그리고 요것도 이제 workwear 팬츠 느낌으로, 예, 원단도 좀 세고 요런 그 fatigue스러운 요런 좀 디테일들, 뒤 포켓도 이렇게 단추로 이렇게 돼서 아웃, 여기 이제 아웃 포켓으로 또 돼가지고 또 약간 workwear 가면서 그러니까.
셔츠. 어. 워크. 그렇네. 약간 좀, 좀 강하네, 재질이. 어. 음. 어. 어. Fatigue? Fatigue?
어, 이- 이쁘네.
오오오.
와. 어.
아. 너무 이상한데? 여기 안 계시나?
왜, 왜?